이 그림 잘 봐주세요. Symptoms of lung cancer with brain metastasis. 폐암이 뇌로 전이된 것. 뇌로 전이됐어도 그것도 폐암이죠. 폐암의 증상 중에 어지럼증, 실신, 현기증 등등이 있어요. 그런데 미국 국립보건원 의학논문 데이터베이스에 들어가 보니까 폐부종, 흉막삼출, 이전 슬라이드에서 본 것처럼 이것이 담음이에요. 담음. 사암도인 침구 요결 제이십사 장 결론문의 담후는 이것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거금 사백오십여 년 전에 사암도인을 이것을 어떻게 하시고 폐승격을 제시하셨을까? 폐부종, 흉막삼출 로서의 담음은 weakness, dizziness, or fainting. 어지럽고 심하면 실신할 수 있다.
다음 훈, 견증, 두목이 혼현하고 훈골한 것, 즉 눈이 아몰아몰하고 정신이 싱싱 돌아 아득아득 어지러운 증에 더해서 폐강 내에 삼출성 흉막염이나 또는 폐부종 등으로 염증 등으로 음이 담으로 변하는 그러한 상황에서는 굳이 폐암이 아니더라도 어지러워 쓰러져 실신할 수도 있다. 변형 폐성격을 제시하신 이유 이해되시죠? 제구장 담음문 여러 가지 열 가지의 증을 논하고 있지만 의과학적으로 고찰해 보면 어렵지 않아요. 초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수나라 때 소원방이 쓴 제병원율은 중경 선생께서 쓰신 금교요략 담음 해수 병맥증 병치에서 논한 것, 사암도인 침구요결에서만 실사구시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사암도인 침구요결에서만 실사구시를 설명하고 있다. 그것을 우리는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태양병, 소양병, 양명병, 태음병, 소음병, 고름병 등등을 통해서 또 의과학적인 고찰로 우리 몸의 병변의 메커니즘 함께 살펴보는데, 계지탕증 강론 먼저 토론한 다음에 이것은 이것대로 이어드리고 또 진도는 진도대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지탕증 강론으로 이어집니다.